자, 요번에 제가 알렉스 영상 하나 본 게 있거든요. 그래서 요번에 좀 독특한 게 하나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리고자 영상 하나 찍게 되었습니다. 이게 뭐냐면 우리가 다음에 업데이트 있을 추추업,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이미 첩보는 나왔을 건데 아직 이걸 촬영하고 있는 시간은 첩보가 뜨지 않은 시간입니다. 그런데 이벤트 퀘스트를 보시면요, 요번에 주는 이벤트 퀘스트를 보시면 아이언 하트가 나온다라는 걸 거의 확증적으로 알 수 있는 증거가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게 뭐냐? 바로 아티팩트 선택권. 이 사성 아티팩트 선택권 이벤트 퀘스트를 보시게 되면요, 요 근래에 가장 최근에 업데이트된 캐릭터들이 많습니다. 뭐 핫스팟, 뭐 최근에 있었던 썬더볼츠, 센트리, 뭐 미스나이츠, 그리고 뭐 화이트 타이거, 데어데블 막 이런 식으로 있는데 여기에 떨렁 아이언 하트가 떨렁 있어요. 그것도 상단에. 예? 얘가 왜 있어? 그렇기 때문에 이미 추추업에 관련돼서 우리가 데이터 마이닝을 통해서 아이언하트 나오는 것 같다 라는 것을 우리가 유추를 하고 있었는데 이 아티팩트가 <laughs> 이벤트 퀘스트에서 그냥 떨렁하고 나왔어요. 그래서 알렉스가 어제 되게 핏대를 세우면서 얘기하더라고요. 솔직히 이거 우리 입장에서는 아, 알아서 좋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솔직히 아이언하트가 그렇게 환영받을 만한 업데이트 아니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사람마다 성향은 다르고 뭐 드라마의 흥망성쇠는 어쨌든 간에 아이언하트 되게 좀 약간 혐오하는 상황이잖아요. 이상하리만큼 이 캐릭터 정말 괜찮고 유치성 다 있지만은 그냥 그 와칸다 포에버에서 나왔던 그 이상한 인성 쓰레기 같은 그런 장면, 그리고 아이언 후계자도 아닌데 후계자를 뭐 자처하고 막 거짓 포장하고 있고 막 이런 이미지 때문에 이 캐릭터를 키우지 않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솔직히 팩트로 이 캐릭터 나쁘지 않은 캐릭터이긴 합니다. 리더 버퍼로서는. 그래서 아이언하트가 추추업으로 나온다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오늘 이것만 얘기하고 싶었던 게 아니고요. 저는 그래요. 이렇게 요즘 업데이트 하는 거 보면 너무 성의가 없습니다. 네, 너무 성의가 없고요. 뭐 저는 우리 한국 유저들은 잘 모르겠지만 요번에 해외 유저분들은 굉장히 문제가 많다라고 판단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 이유가 이벤트에 관련된 것도 너무 성의가 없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가 한국 개발사에서 만들다 보니까 한글로 만들고 그 다음에 영어로 번역해서 나온대요. 예, 알렉스 말로는 그렇습니다. 근데 그 영어가 오타가 너무 많답니다. 요즘 마블 퓨처파이트 개발진들 인력이 부족한가요? 요즘 진짜 너무 빈틈도 많고 너무 10주년 이후에 너무 건성건성인 느낌이 많이 들긴 하거든요. 특히나 저 또한 그랬어요. 예, 요번에 이제 지금까지 아마 아이언하트를 기점으로 V10이 끝납니다. 그래서 V11이 7월에 이제 시작될 건데요.
이 7월 때 판타스틱 4로 시작을 할 겁니다. 그러면은 이 판타스틱 4 시작과 동시에 V11의 시작이 되면 뭔가 굉장히 많이 바뀌어야 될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V11 때 좀 바뀌었으면 좋겠다라는 거를 한번 시청자분들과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저는 첫 번째로는 알렉스가 했던 얘기를 그대로 좀 따라서 해보자면요, rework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rework가 필요하다는 건 뭐냐, 게임 자체에 대한 rework를 말하는 게 아니고요. 요 근래에 가장 최신의 rework랍시고 그 유니폼 성능을 바꾸거나 캐릭터를 조정한 게 언제였는가? 아포칼립스 때, 거의 한 반년 전인가요? 그때 이후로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유니폼이나 설정, 뭐 stat, rework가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마퓨파가 뭐 이거 뭐 제 자랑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알렉스가 한 말 그대로 따라할게요. 유튜버들을 보고 따라서 성능을 보고, 일단 선발대라고 하면 뭐 카페도 있을 거고 뭐 유튜버도 있을 거거든요. 선발대가 사고 나서 성능 확인하고 그 다음에 성능이 어느 정도 확실해질 때까지 기다리고 성능이 좋다 이러면 그때서야 삽니다. 이게 유저들의 기본 메커니즘이거든요. 근데 아닌 경우도 있어요. 그냥 일단 사고 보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건 뭐 일부겠지만 대부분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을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된다고 하면요, 넷마블 입장에서 일단 손해예요. 넷마블 입장에서 일단 손해를 본다. 어찌되었거나 A라는 유니폼을 만들던 B라는 유니폼을 만들던 넷마블의 시간과 노력이 들어갔잖아요. 근데 요번에 어떻죠? 스톰, 사클 엄청 좋아했습니다. 하지만 주인공이었던 비스트는 어땠죠? 저 비숍은 어땠죠? 개판 났거든요? 이미 넷마블은 유저들이 어떤 캐릭터, 어떤 성능의 유니폼을 좋아하는지는 알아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성능이 안 좋다 그러면은 rework를 해야죠. Rework를. 사람들이 안 좋아하면 이미 다 만들어 놓은 거 쓰레기라고 하니까 그냥 쓰레기로 그냥 냅둘 겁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성능이 좋아지면은 rework를 해서 다시 살 수 있거나 어디 활용될 수 있게 만들어 놔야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rework를 하는 것을 정기적으로 하는 게 좋지 않을까. 분명 뭐 좋다라고 평가받는 거는 냅두고 진짜 별로다 하는 거를 뭐 분기별? 분기별이라도 받아갖고 아니면 한 달에 한 개씩 로테이션으로 해가지고 뭐 비스트 만약에 예를 들어 스탯을 뭐 한 15에서 15% 증가 이것만 해줘도 그냥 캐릭터가 달라지거든요. 그러니까 비스트 유니폼을 사신 분들도 아 쓰레기 샀네 이렇게 생각을 안 하고 rework를 해주겠지? 라고 생각하고 팬심으로 다가갈 수 있죠. 그게 이런 게 좀 사소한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유저 케어라고 좀 개인적으로 생각을 들거든요. 지금까지 rework 해준 캐릭터 보면 대부분 키우기 힘든 태생캐나 얻기 힘든 캐릭터가 많았죠. 저게 핵심입니다. 대표적으로 뭐가 있었죠? 닥터둠 rework 받았습니다. 그런데도 애가 팔이 한 짝 잘렸던, 다리가 한 짝 잘렸던, 아직까지도 환자둠이라는 불리고 있어요. 유저가 만족할 때까지 뭐 무조건 rework 해달라는 건 아니지만 그냥 잘 모르겠다 싶으면 스탯이라도 좀 빵빵하게 만들어줬어야 되지 않았을까요? 오히려 이게 뭐 유저만 편드는 게 아니라 BM적인 걸로 봐도 넷마블이 손해예요. 노력과 시간을 들였는데 회수가 안 된 거니까. 그래서 저는 이런 rework에 대한 재작업 이런 것들은 매 달에 한 개씩은 나와야 된다라고 봅니다. 그냥 오히려 쓸데없는 각성 캐릭터들 엘사 지랄 할 바에 그냥 rework를 하나 더 넣자. 전 이게 더 낫다라고 생각해요. 어차피 그 요즘 엘사라는 건 뭐 아시겠지만은 뭐 어떤 거냐면은 유니폼 없이 그냥 각성만 떨렁 내주는 건데, 그냥 엘사는 뭐 나중에 하시더라도 엘사 할 바에야 그냥 차라리 그냥 rework를 하는 게 낫지 않을까. 그게 더 유저들이 이 게임에 대해서 좀 더 흥미가 있지. 엘사 당하면 그냥 똥캐라고 생각을 할 정도예요. 똥캐, 메타에 필요 없음, 이렇게 취급을 받는 경우가 대부분이란 말이죠. 그래서 저는 이거부터 좀 빨리 좀 진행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로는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극레얼 개선이 너무나도 시급하다. 이거는 뭐 너무 많이 했으니까 간결하게 얘기하면은 스피드 남성 영웅, 그리고 블래스트 인간 영웅 여성, 이쪽은 주자가 없으니까 업데이트를 이쪽으로 하면 사람들이 그냥 버리는 업데이트, 쉬는 업데이트로 그냥 받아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한 개선을 분명 약속을 했는데 이제는 V11 때는 가지고 오셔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많이 기다렸고 이것 때문에 업데이트의 온도 차이가 너무 심합니다. 이제는 유저들이 다 알 거 다 알아가지고 상세 공지만 봐도 메타 변화 바로 바로 알아요. 그래서 극레얼 개선이 너무나도 지금 현재 시급한 문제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게 진짜 핵심인데, 티어3 각성 얘네 이제는 그냥 막 찍어낼 정도로 허들 낮춰야 됩니다. 그냥 어거지로 하루에 한 개씩이라도, 하루에 한 캐릭, 하루 한 캐릭? 티어 3든 각성이든 이런 퀘스트를 만들어서 그냥 그냥 강제로 찍게 만들어야 돼요. 그냥 오늘의 할 일. 지금 채팅에도 올라오죠. 진입장벽 완화를 위해서는 3T 잠초 재료를 절반으로 줄이고 70레벨까지 경험치 칩, 그것도 맞네. 경험치 칩도 또 도입해서 70레벨까지 빨리 올리기. 그래서 그냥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성장 퀘스트 이래가지고 하루에 한 캐릭씩 T3 각성, 아니 T3 또는 각성 한 개. 예. 생체 데이터도 진짜 부족하기도 하고요. 재화도 좀 많이 부족하고요. 지금 여기서 채팅에도 올라오지만 신규 유저가 복귀 유저가 70까지 쓸 생대가 어디 있음. 이것도 가장 크죠. 예. 그냥 성장 퀘스트 하루 한 개, 한 캐릭씩 티어 3 또는 각성 한 개씩 찍게 만들어야 됩니다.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 이런 얘기 할 수 있어요. 야, 그러면은, 아, 야, 이건 진짜 말이 안 된다. 어케 한 개씩 찍게 함, 하루에. 근데 이렇게 찍어도요, 250이 걸려요. 거의. 이렇게만 해도 250이 걸려요. 거의 근 1년이, 거의 4분의 3년이 걸려. 1년 가까이 걸린다고. 이렇게 해줘도, 뉴비들은. 그래서 절대 쉬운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요런 것도 빨리 개선을 해야 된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요. 네 번째는 PVP meta 좀 어떻게 좀 해봅시다. 이거 진짜 완전 창났거든요. 요번에 뭐 PVP 뭐 바꾸겠다, 뭐 아더월드 또는 뭐 팀 배틀 아레나 만드셨는데, 솔직히 그냥 옆으로 넓어진 타임라인 배틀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님. 이거 PVP 자체를 아예 뜯어 고쳐야 돼. 예, 진짜 말도 안 돼요. 지금 팀 배틀 아레나도 제가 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유저들 개꼴받지. 얼마까지 버티는지 보자. 꼴받게 해줄게. 이러는 것 같아요. 뭐 무슨 코스트 증가 넣어놔가지고 할 때마다 막 머리 짜내야 되고 이게 즐거워야 되는데 즐겁지가 않고 그냥 꼴받기만 해요. 우리가 원한 팀, 이거 뭐야, PVP meta는 이게 아니거든. 이미 그냥 PVP meta가 공격자 분리라는 게 말이 됩니까? 옛날에는 방어자 분리였는데 이제는 공격자 분리하니까 더 부조리하고 뭔가 말도 안 돼요. 지금 PVP 완전 그냥 개박살 났고 진짜 쓰레기 같습니다. 빨리 고치셔야 돼요. 그냥 요즘 지금 유저들 뭐 진짜 초상위, 초하이 클래스 분들 아니면 거의 PVP 그냥 샌드백이거나 그냥 포기하거나 그냥 맞으러 갑니다. 솔직히 이거는 진짜 재미 반감이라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어요. 이거는 정말 아니라고 생각하고, 마지막 다섯 번째 엘리트 장비요. 이거 좀 낮춰야 된다고 봅니다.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엘리트 장비의 가장 이상적인 레벨은 20레벨? 이때까지가 가장 이상적이라고 생각해요. 그나마 제일 빨리 그래도 1, 2주 정도면은 맞출 수 있는 수준이거든요. 120이면. 근데 그 이후부터 진짜 another level로 느립니다. 엘리트 장비 올라가는 게. 말도 안 돼요. 이거 진짜 너무 말이 안 돼서 한번 보여드리면, 저는 과금 안 했습니다. 과금 안 했는데 스톰에다가 지금 다 때려박았거든요.
스톰에다 때려박았을 때 얼마나 올라갔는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엘리트 장비 나온 지 거의 3주 다 됐거든요. 140레벨, 140레벨. 그리고 나서 140레벨부터 하루에 4레벨씩 찔끔찔끔 올라가요. 정말 느리거든요. 이게 뭐 과금을 안 해서라고 얘기한다면은 뭐 할 말은 없는데, 과금의 문제가 아니라 이게 계정 전체 세팅도 아니고 캐릭이잖아요. 한 캐릭 만렙이 200레벨. 이거 보는 순간 유저들 다 도망간다니까? 지금 최상위 유저분들도 학을 떼는데 뉴비 복귀자분들 이거 보는 순간 그냥 기겁을 해요. 솔직히 근데 팩트로 따지고 놓고 보면 그래서 엘리트 장비가 개좋냐, 그 정도는 아님. 그 정도는 아니에요. 근데 사람 심리가 이런 게 있으면은 갭 차이가 아예 느껴진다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레전드 월보 플러스 가게 만든 거는 좋아. 하지만 저는 엘리트 장비 만렙을 100레벨로 하향 조정하고요. 100레벨 찍는데 걸리는 시간 무과금 기준 2주 아니면은 3주 언더로 끝내야 된다고 봅니다. 어떻게 캐릭터보다 엘리트 장비가 더 오래 걸려요. 티어 4 캐릭터 만드는 기간보다 엘리트 장비 만렙이 더 오래 걸려요. 말이 됩니까 이게? 예, 진짜 밸런스 그냥 망했다라고 봅니다. 진짜로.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오늘 좀 네거티브한 얘기를 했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정말 이 게임을 좋아하는 마음으로 게임이 잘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말씀이지 그냥 쌍욕 받고 싶어서 만든 영상이 아니에요. 이 게임이 잘 돼야 저도 잘 되거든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정말 애정이 담긴 얘기고요. 오늘 또 네거티브한 영상을 만들어서 너무나도 죄송한데 진짜 이제 아이언하트 업데이트가 끝나면은 V11입니다. V11이면 이제 새로운 판도가 나와야 되고 V11이 오기 전에 지금 그 제일 뭐 아침이 오기 전이니 제일 어둡다고 하잖아요. 정말 최악의 지금 조회수를 받으면서 많은 유저분들이 분명 한 달 전까지만 해도 엄청나게 많은 관심을 받았던 마블 퓨처 파이트가 진짜 최저점을 또 찍고 있습니다. 너무 안타까워서 하는 얘기예요. 왜 그렇게 많은 유저들을 모아놨으면서 다 떠나게 만들었는가? 역대급으로 이벤트를 잘 해놓고서 왜 다 떠나게 했는가? 도저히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는 결과론으로는 유저가 모여도 모이는 공간에 구멍이 숭숭하면 다 빠져나가는 게 맞다. 그렇다면 유저를 모을 수 있는 공간을 메꿔야 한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알렉스 영상을 보고 제가 느낀 점을 말해보았습니다. 제 생각이 무조건 맞는 건 아니지만 혹시라도 여러분들의 생각도 있다면 댓글을 통해서 알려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릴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